아주 쌀맛이 전국에 최고로 좋기로 황토쌀이 또 유명한 곳이 또 이게 안개뜰이거든요.
형 머리.
아, 정말 그 밥맛이 정말 맛있더라고요.
일어서.
그렇죠.
일어서.
네.
한 공기도 안 남겼죠.
<laughs> 그렇습니다. 아, 지금 일어나는 것조차 쉽지 않습니다. 힘싸움이 엄청난데요.
자세 준비.
시작합니다. 아, 시작과 동시에 <laughs> 정지원. 아, 정말 네.
박원미 기술은 안 먹혀들어요. 정지원 선수가 허리 삿발을 놓치거나 다리 삿발을 놓치거나 했을 때 먹혀들지, 저렇게 완벽하게 이제 정지원 선수도 뭐 저희들의 목소리를 듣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렇게 된다면은 모든 선수들이 지금 어떤 기술을 하려면은 정말 눈앞이 캄캄합니다.
자, 한쪽은 잡아당기고 한쪽은 밀면서 네.
그것도 완벽하게 당겨 붙여서 밀어붙기 때문에 박원미 선수가 도망을 좀 가고 싶어도 도망을 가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아, 지금 어떤 아이일까요?
그놈 똘똘하게 생겼네요.
<laughs>
원미의 방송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리하게 생겼고. 자, 우리 또 여자 씨름도 이렇게 10년이 넘음으로 인해서 80년대 대한민국의 민속 씨름이 탄생하듯이 우리 여자 씨름도 지난해 여자 천하장사가
자, 첫 번째 판 경기 시작과 동시에 정지원 선수의 밀어치기가 성공했습니다.
와, 네.
탄생되었듯이 여자 씨름도 정말 재밌고 많은 기술 향상을 보여준 씨름판입니다.
자, 서로 어깨로 저 파고드는 것부터가 이미 경기가 시작된 겁니다.
자, 한번 봐보세요.
자, 이어지는 두 번째 판.
정지원 선수 손가락 10손가락에 전부 다 반창고를 붙여서 삿발을 놓치지 않겠다는 의지.
네.
자, 거기다 또 손목에까지 밴딩을 하고 나왔죠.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 손을 놓쳐줘야만이 박원미가 뭔가 한 판을 보여주겠는데.
허리 잡아.
굉장히 깊게 서로 잡았습니다.
양 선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또 정지원 선수 지금
양 선수 경고.
양 선수 경고를 받았습니다.
어깨.
정지원 선수가 어깨를 박으면서 삿발 더 잡겠다 해서 경고를 받았죠.
눈을 없어요.
지금 어깨를 대는 것조차 고통스러워 보일
형 뒤로 와. 뒤로 와. 형.
자, 선발전으로 인해서 양 선수 경고
정도입니다.
자, 이렇게
받습니다.
일어서.
되면 오늘 뭐 여자 씨름은 최희와 정지원 간의 대결이 거의 뭐 확실할 겁니다. 왜냐하면 워낙 체력적으로 앞서는 정지원, 거기다 또 완벽한 이제
자, 박원미 선수도 힘겹게 일어났습니다.
자세 준비.
이제 두 번째 판입니다. 시작합니다.
자, 다시
이번에는
자,
선수입니다.
자, 이번에는 홍사파 승리군요. 박원미 선수
또 박원미.
자, 선수 대기하세요.
자, 승리인데요. 자, 비디오 판독 요청됐나요?
자, 일단 윤기훈 감독이 비디오 판독 요청했네요.
비디오 판독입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정지원 선수가 기술을 집어넣을 때 박원미 선수가 이번에 쉽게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자, 이번에 들어오는 정지원을 안다리로 시도를 했단 말입니다.
시간을 좀 끌었거든요. 최초 판정은 홍사파 박원미 선수의 승리였습니다. 여기서 비디오 판독!
자, 뭐 정지원 선수의 오른쪽 무릎, 박원미 왼쪽 팔인데, 자,
또 팔꿈치도 있죠.
비디오 판독 결과 청사파 선수 팔꿈치가 먼저다 홍사파 승입니다.
자, 정지원 선수 팔꿈치가 먼저 닿으면서 박원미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렇죠. 자, 또 이변이 일어나나요?
비디오 판독 결과 박원미 선수의
임수정 장사가
아, 1대1이 됐는데요.
입니다.
영원한 여자 이만기 임수정 장사가 이변의 주인공이 되고, 또 거기에 이다현 선수가 우승 후보입니다만 또 탈락이 되고, 만약 정지원 선수마저 탈락이 된다면은 오늘 여자 씨름은 완전 이변의 연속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야외 컬링 체험장인데요. 이곳에 <laughs> 가시면 현수막이 굉장히 재밌게 적혀 있습니다.
영미 누나도 볼 수가 있죠.
<laughs> 그렇죠.
자, 의성은 마늘 씨름 커링의 고장 3대 명물의 고장이 되어 가고 있죠.
여기 또 자원봉사자분이 나오셔서 점수도 또 매겨주시니까 직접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대1로 맞서고 있는 정지원과 박원미입니다.
자, 거기다 우리 전통 또 놀이인 황궁 경기가 펼쳐지는 황궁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 또 이거 우리 특설 경기장이죠.
와봐, 와봐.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지원 선수가 자, 지금 두 번째 판에서는 일단 비디오 판독으로 패배를 했거든요.
허리 잡아, 잡아.
확실한 한 방이 필요한 정지원 선수입니다.
콩 어깨 들어줘, 마지막이야. 콩 어깨 들어줘.
체력적이나 신장이나 모든 게 우세하지만 아직까지 씨름판에서 정지원 선수는 1년 간 넘은 상태거든요.
네.
씨름은 2년차를 맞이하고 있습니다만은 지난해 6개월을 씨름 만에 한번 장사에 등극한 적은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 씨름에 제대로 중심을 잡고 빙판에서 중심을 잡듯이 뭐 자기 몸을 완벽하게 가름하려면 좀 더
일어서! 콩 일어서.
자, 일어났습니다.
필요하죠. 자,
아, 자, 일단 삿바가 풀렸죠.
가만히 이리 와, 이리 와.
지금 박원미 선수 삿바가 풀렸습니다.
청, 경고! 선제 공격!
경고를 받았습니다.
이리 와.
오히려 정지원 선수가 먼저 선제 공격을 했었네요.
가만히 있어.
청경고가 주어졌고요. 시작합니다. 안다리 안 돼요. 와! 안다리 박원미!
자, 모래판에서 이변의 연속인 씨름 특설 경기장.